예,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구월 삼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들 많이 하고 오셨습니까? 자, 가보자. 오늘 이거 한 방으로 이백 오늘 막 끊어보시다. 그래, 됐다. 한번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단기적으로는 이백이 걸리는 자리긴 한데 가보죠. 모르겠다. 자, 지표가 뭐, 왜 나오노 봅시다. 열한 시에 나올 것 같은데. 아싸, 빵구리! 오십만 빵 간다! 오십만 빵을 한번 가자. 오십만 빵을 한번 갑시다. 이씨. 계속 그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씩. 출동말동, 출동말동 하네. 오십만 빵을 한번 가라. 아, 또 그 삼십, 사십에서 또 찌그러지나. 아, 그 색깔들 그 이백이 어쨌든 좀 걸리는 구간이긴 한데 이백만 넘어서 버리면 씨. 이백 한 삼십까지는 그냥 갈 것 같은데. 에레이 뜨거랄 새끼들. 자, 오십만 빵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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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, 갔다. 오십만 빵이 난리 쳤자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어이, 뭐야. 와, 난리 나왔는데 이씨, 체결 안 됐다. 허허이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이스 빵구리, 나이스 빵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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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구리. <laughs> 결국은 오십만 빵을 한 개 챙겨 모습니다. 자, 챙겨오자. 야! 나이스 빵구! 크기가 이백만원입니다. 이백만원. 우와, 나이스 빵구리. 어, 이제 장사 심하게 하자. 어? 비줄게요. 이백 빵을, 이백 빵 맞지요? 이백 빵이죠, 이백 빵. 오십만 원 꼴박 생긴 이백 빵이네. 그쵸? 예전 맹크로 또, 막, 씨, 한번 가는 데까지 또 한번 가볼까? 이제 열한 시인데, 그죠? 이야, 이제 열한 시인데.